우리 소유미가 네이버 검색어 팔 위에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못 올리는 게 아니고 안 올라간 거였어. 이 동, 동명이에 있어서 소유미, 소유미도 검색해 주셨으니까 디아도 해주시고 우리 해나도 해주시고 보혜도 해주시고 무엇보다 키스앤크라이는 다음에서 검색해서 팬카페 많은 가입.
예.
어, 그러고 보면 약속을 지켜야겠구나 이제.
네.
어.
그러면 쉬즈군.
어?
아니야, 그, 그 약속이 아니지.
아니죠. 저희
어.
콘서트.
콘서트 무료
아, 무료 봉사.
어.
무료 봉사.
야, 우선 치,
와.
와 진짜.
자, 우리 치킨 사인 치킨 사운드 우리 꽃기호님께서는 디아에게 무려 백 점도 아니고 이백 점도 아니고 천사 점을 선물해 주셨는데, 아, 대박이네.
와. 와, 좋다, 좋다.
와.
잠시 뒤에 우리 꽃기호님의 사랑은 치킨집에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꽃기호님 감사드리고요.
어우, 너무 좋다.
소유미 네이버 칠 위까지 올라갑니다.
예, 행운의 칠.
대박이야.
와, 쫀다.
저 그러면은 일정은 제가 매니저님하고 따로 연락해. 물론 저는 또 이게 또 그럴 수도 있어. 나는 하고 싶은데 위닝인사이트 M 사장님께서 아, 내 최군은 좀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그러려나?
그것만 아니면 난 해. 어, 해 무조건이야. 어, 그것만 아니면 어, 그거를 어쨌든 그 약속은 제가 지키도록 하고요.
아, 당연히. 아, 오빠 진짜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면 또 콘서트 현장도 여러분들께 공개할 수도 있고, 예, 그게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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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좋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보혜, 해나 그리고 아, 자, 미우 작가가 유미, 아, 그리고 디아까지 노래를 불러드렸고, 너무 좋은 게 네 명이 노래를 다 부른과 동시에 네이버 검색어에 올라갔다는 게, 예.
아, 그러니까.
아 진짜.
네이버 오 위까지 올라오는 소유미!
예.
소유미! 소유미 한마디 해야지. 또 대표적으로 가까이, 가까이 가서.
감사합니다.
어.
끝?
네?
끝이야? 야, 야, 잠깐만 있어봐.
좀 더 성의 있게 해봐요.
야, 보혜 언니 봐. 만약에 보혜가 네이버 검색어 오 위에 올랐다.
아, 네, 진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앞으로 저 열심히 활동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야, 마마 시상식이야? 야, 골든 디스크야? 뭐야 이거? 자, 자, 유미가 검색어에 올랐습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
더 오열해, 더, 더.
엄마, 아빠, 그리고 우리 멤버들, 최군 오빠, 그리고 감독님, 우리 매니저분들, 그리고 위닝인사이트 사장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됐나요?
뭐 됐나요?
됐나요?
죽을래? 죽을래? <laughs> 알겠습니다. 자, 네이버 검색 올려주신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거 한 시간을 예약을 했고, 저희가 치킨집을 어, 이 근처, 아, 매니저님한테 우선 집, 여기 치킨집 주소를 알려드릴게요.
음. 답가.
와, 벌써 한 시간 지난 거예요?
답가. 최지곤 답.
자, 최지군 답가합시다.
와, 네이버 검색어.
와우. 오빠 한 곡 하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최군 오빠 노래 너무 좋아하는데.
야, 여기 우리 치킨집을 이렇게 해놨대 지금.
어머.
대박.
우와.
다른 사람 손님들한테 어, 스타 인터뷰 좀 이따 가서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어, 감사하다.
오, 여기서 이렇게
와,
와, 나 저거 인증샷
어,
대박이다.
찍어야지.
대박이다. 와.
너무 신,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 우선 이거 여기가
일단 시즈건 예약해.
어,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여기 좀 적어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돼서 저희가 한 시간을 했고 지금이 아홉 시. 아, 왜 그래? 하지 마.
진짜 한 번만 해, 한 번만 가요.
<laughs> 저 아홉 시 네이버 검색어에 올랐기 때문에. 야, 니가 너무 창피하잖아.
아, 최주근 되게 인기가 많구나.
최지곤 우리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최지곤.
마디 점프도 심지어 금지라는데?
아니 근데 나는 얘네가 왜냐면 장난치는 건 괜찮은데 얘네는 보컬 트레이닝 선생 뭐하냐 너.
어, 어. 어, 나 이거 뭐야?
아, 설마.
왜?
쉬즈곤이 팝송이야?
<laughs> 야!
야, 야, 너.
시즈건이 팝송이야? 네이버 육인데 시즈건이 팝송이야?
최군이 팝송이야. 아, 오늘 오늘 유미 좀 나오는데 오늘.
네, 소유미 씨가 쉬즈곤이 팝송이야?
어 어디? 어 잠깐만 잠깐만 시작을 누르면 안 돼.
이러고 뭐. 아. 왜?
어 왜냐면 오빠 퍼포먼스가 있기 때문에.
아, 있기 때문에
어, 어 퍼포 이게 그냥 기, 아, 내가
음.
칠일육삼
안 하면 모르는데 할 거면은 내가 이거
예, 예약하면 되나요?
칠공구
아, 어, 예약만 해주면 돼요.
트리얼트 맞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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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작하면 안 돼요?
맞습니다.
어.
네.